그리고 이제 조금 더 다른 계열의 식빵으로 가보면 요새 이제 밀가루 드시는 걸 좀 꺼려 하셔가지고 속이 좀 편한 게 쌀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요 쌀 식빵이 있어요. 쌀의 특성상 아무래도 조금 더 텐션이 있습니다. 즉 이제 쫄깃쫄깃한 거죠. 조금 더 이제 특이한 식빵으로 가보자면 전익범 셰프님이랑 같이 만든 잡곡 식빵인데요. 엄청나게 다양한 종류의 잡곡들이 들어가서 실제로 여기 있는 모든 빵 중에 제일 당이 안 튀는 빵입니다. 전반적인 곡물의 배합이라든지 풍미라든지 맛이라든지 아주 우수한 식빵 중에 하나입니다. 발효 잘 된 식빵일수록 두께를 굵게 잘라야 되는데 두껍게 자르게 되면 일단 식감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내가 정말 원하는 두께로 빵을 잘라 먹고 싶다 하시면 잡곡 식빵을 그렇게 만들었는데 통으로 보내드려요. 알아서 잘라 드실 수 있죠. 그러면 제일 맛있습니다. 왜냐면 빵이 어쩔 수 없이 자르는 순간부터 수분은 날아가기 시작해요. 단면이 넓으니까 이 단면들에서 다 수분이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식빵 같은 경우에는 고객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뭐 잘라서 보내주면 안 되냐, 귀찮다. 근데 제가 늘 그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비싼 식빵을 사시면서 하나라도 타협할 수 없는 거 아니냐. 가장 고급 식빵은 절대 잘라서 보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그렇게 좋은 빵, 비싼 빵 사셨는데 칼로 썰어 드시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급적 두꺼운 빵을 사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안 잘라진 빵을 사시는 거를 추천합니다.